안녕하세요. 오늘은 미니 서류 가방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이렇게 체크무늬 패턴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가방이고요. 이렇게 손이 닿는 손잡이랑 그 다음에 테두리, 여기 바닥면까지 소가죽 패치로 되어 있는 상품이에요. 그래서 그 패브릭이라서 무게는 줄이고 그다음에 자주 닿는 부분은 소가죽 패치로 해서 내구성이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요. 이렇게 탈부착 가능한 크로스끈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양쪽에 꽂아주시면 되고요. 끈 조절은 이렇게 버튼으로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조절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입구는 이렇게 지퍼 마감이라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고요. 여기에 내용물은 3단 우산이 수납 가능하고요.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텀블러, 그리고 책, 파우치 이렇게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고, 여기 안쪽에 포켓이 있어서 핸드폰이나 이쪽에는 지퍼 포켓이 있어서 파우치처럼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A4 용지도 수납이 가능한데요. 이렇게 넣어주시면 딱 수납이 돼요. 근데 지퍼 부분까지 올라와서 지퍼를 닫기는 조금 애매하더라고요. 그래서 수납은 가능한 사이즈여서 직장인분들 간단한 서류 가방이나 아니면 출근 가방으로 추천드려요.